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 언제나 여러분을 향해 있습니다. 이 사실을 굳게 믿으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8장 1절 말씀부터 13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율법을 넘는 놀라운 사랑, 말씀을 따른 놀라운 믿음입니다. 예수님은 산상수훈을 마치신 후 본격적으로 치유사역과 천국 복음을 전파하기 시작합니다. 함께 1절 말씀과 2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한 나병 환자가 나와 절하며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거늘. 당시 나병 환자는 율법의 규정에 따라 부정한 자로 간주되어 격리된 생활을 했습니다. 만일 건강한 사람과 마주치게 되면 나병 환자가 먼저 나는 나병 환자라, 부정한 사람이로다, 부정한 사람이로다 하면서 상대방의 접근을 미연에 방지해야 했습니다. 만일 그렇게 하지 않았다가는 돌에 맞아 죽을 수도 있었던 때였습니다. 그런데 이 나병 환자는 수많은 무리가 모여있는 그 자리에서 자신의 생명을 걸고 예수님께로 나아갑니다. 그리고 주님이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치유해 주실 수 있습니다 하고 기도합니다. 우리 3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 진지라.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율법에 따르면 부정한 사람을 깨끗한 사람이 만질 경우 깨끗한 사람도 부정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손을 내밀며 나병 환자를 만지셨더니 나병 환자가 즉시 깨끗해졌습니다. 율법을 뛰어넘는 놀라운 사랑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 인간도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우리의 추악한 죄악을 용서받고 구원을 받으며 영원한 생명을 회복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7절 말씀, 8절 말씀, 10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르시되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예수님이 가버나움에 가셨을 때 한 백부장이 중풍병을 앓고 있는 하인을 위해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이 백부장은 이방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백부장이 유대인인 예수님을 향해 어떻게 호칭을 합니까? 6절에서도 8절에서도 주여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나에게 어떤 명령이든지 내리실 수 있는 나의 소유주, 완전하신 나의 주인이라는 의미이죠. 백부장의 믿음 가운데 클라이맥스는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라는 고백입니다. 예수님의 한마디 말씀이면 자신의 하인의 중풍병도 완전하게 치료될 수 있다라고 믿은 것이죠. 유대인들 가운데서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지 않으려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이방인인 백부장은 예수님이야말로 분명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서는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했다라고 칭찬하고 계십니다. 우리 11절과 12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이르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려니와 그 나라의 본 자손들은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예수님은 백부장의 믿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다가 갑자기 화제를 돌려서 천국과 지옥에 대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육체의 질병과 마음의 질병을 치료하는 데에만 목적을 둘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은 천국과 지옥의 갈림길을 정하게 된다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백부장에게 말씀하시며 하인의 중풍병이 그 즉시 고쳐지게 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신의 생명을 걸고 예수님께 나아갔던 나병 환자처럼 우리의 생명을 걸고 예수님께 가까이 다가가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으로만 치유하실 수 있습니다라고 고백했던 이방인 백부장처럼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온전히 모시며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의 믿음이 한층 더 성숙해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찬양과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죄 많은 저희들에게 다가오셔서 만져주시고 정결한 삶을 살아가도록 은혜 베풀어 주신 예수님으로 인하여 기쁨과 감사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며 영적인 성장이 이루어지는 복된 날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